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최근 야후 재팬에 한국이 진짜 중국을 버렸다는 기사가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기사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중국과 한국은 1992년 8월 24일 외교 관계를 수립하였습니다. 한국의 역대 정권은 미국과의 군사 동맹과 중국과의 경제 관계를 저울질하며 균형 외교를 펼쳐왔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중국과의 경제 관계를 우선시했으나 윤석열 대통령은 미중 갈등이 심화하면서 친미 성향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한중 수교 30주년 행사에 참석자가 전년도에 비해 절반뿐이었으며, 아이러니하게도 30주년 기념식은 한중 관계의 냉각화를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대략적인 기사의 내용이며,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산업을 생각하면 미국과 가까워지지 않을 수 없어. 만일 미국의 등을 돌리게 되면 한국의 국가 경제에 문제가 생길 것이 뻔하기 때문이지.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에 대한 반발이라고 생각해. 현 정부의 접근 방식이 원래 한국의 기본 정책이지. 한국이 중국을 버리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어제 중앙일보에서 한중 간 공급망 협의체를 신설한다는 기사를 봤어. 한국은 앞으로도 중국과 계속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는 느낌이더라고. 한국 정부가 돈으로 안 되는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중국의 콧대를 꺾은 것은 환영하지만 진심으로 중국과 거리를 둘 수 있을지 그것은 정말 의문이야. 한국과 마찬가지로 일본도 미국과 중국에 굽실거리지 않으면 살 수 없어. 한국은 섣불리 중국과 러시아를 자극하지 않으면서 현명하게 처신하고 있다고 봐. 지금까지는 경제는 중국, 안보는 미국이라는 이중 잣대가 한국 외교의 표준이었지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한국이 친미 노선을 타는 건 당연한 일이야. 미국과의 패권 다툼으로 어쩔 수 없이 한국에게 잘해줬지만 한국이 미국과 가까워지면 중국은 화를 낼 거야. 한국이 중국을 버린 것이 아니라 중국에게 버려진 것 같아. 지금 한중 관계가 차가워졌다고 보는 것보다는 10년 전이 비정상적으로 뜨거웠던 것 아닐까? 지난번에 미국 펠로시 하원 의장이 방한했을 때 중국의 시진핑을 배려한 것을 보면 도저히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 이 기사에서 보도하는 그런 이유가 아니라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참석자가 반으로 준 것이 아닐까?
윤석열 정부는 일본에 양보하더라도 관계를 개선해야 한다는 생각이지만 국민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 친일 외교를 펼치면 국민의 지지율이 떨어져 결국 퇴진하게 될 거야. 한국의 현 정부와 조약이나 합의를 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 어차피 한국의 차기 정권이 들어서면 원점으로 되돌릴 테니까 말이지. 여기까지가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